왕의 아이, 우줄라 마르크 지음, 국제제자훈련원. 1장 구원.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톰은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자기 눈을 의심했다. 꿈속에서나 볼 수 있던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기 때문이다. 그는 햇살이 비치는 따뜻한 방의 푹신한 침대 위에 누워 있었다. 저쪽에는 고기와 빵, 각종 과일과 과자가 가득 차려진 식탁이 보였다. 그가 살던 도둑의 집에서는 볼 수 없는 것들이었다. 그 집에서는 두목이 먹을 것을 가지고 오면 아이들은 주먹을 휘두르며 싸우기 일쑤였고 결국 가장 힘센 아이가 대부분을 가져갔다. 배가 몹시 고팠던 톰은 사방을 둘러보았다. 누군가가 자기를 감시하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였다. 그때 얼굴에 웃음이 가득한 아이들이 우르르 들어왔다. 아이들은 식탁 주위에 둘러앉으며 톰에게 손짓했다. 이리 와, 같이 먹자. 하지만 톰은 얼른 의자 뒤로 숨었다. 나를 붙잡아 가둘지도 몰라. 그는 이 세상 누구도 믿지 않았다. 키가 큰 아이가 다가와서 같이 먹자고 했지만 마치 사나운 들짐승처럼 필사적으로 몸을 웅크렸다. 할 수 없이 아이들은 자기들끼리 음식을 먹기 시작했다. 그들의 모습을 훔쳐보던 톰은 깜짝 놀랐다. 다른 아이의 음식을 빼앗는 아이가 한 명도 없었기 때문이었다. 빼앗기는커녕 오히려 자기의 몫을 나누어 주기도 했다. 도둑의 집에서는 음식이 나오자마자 손에 잡히는 대로 입속에 집어넣고 주머니에 마구 구겨 넣었다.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한쪽 구석에 가서 급히 먹어치우기도 했다. 하지만 여기서는 모든 게 평화로워 보였다. 아이들은 함께 웃고 이야기하면서 천천히 식사를 즐기고 있었다. 쓰레기를 다른 아이의 머리에 던지는 아이도, 손을 바지에 닦는 아이도 없었으며 다른 아이를 때리는 아이도, 소리 지르는 아이도 없었다. 도둑의 집과는 전혀 달랐다. 아이들이 음식을 남긴 채 밖으로 나가자 참았던 배고픔이 밀려왔다. 다른 사람이 남긴 음식이라도 상관없었다. 슬금슬금 식탁으로 간 톰은 손에 잡히는 대로 잔뜩 집어와서는 의자 뒤에 숨어서 먹기 시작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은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었어. 음식을 먹으며 톰은 이곳에 계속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다. 그런데 대체 여기가 어디지? 어떻게 이곳에 오게 되었을까? 바로 어제 톰에게는 아주 끔찍한 일과 기적적인 일이 동시에 일어났다. 사소한 실수를 한 톰을 도둑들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난폭하게 때렸다. 화가 난 톰이 집을 나가겠다고 하자 그들은 톰을 묶어서 좁고 어두운 다락 안에 가둬버렸다. 톰은 있는 힘껏 소리를 질렀다. 더 이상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 그저 힘없이 중얼거릴 때까지.
가슴속에 분노와 절망들이 터져나왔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도둑들과 뭔가 거래를 하는 듯한 낯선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다. 도둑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의 비싼 값을 불렀다. 그 뒤로 일이 어떻게 되었는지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었다. 잠시 후 톰은 누군가가 다락에 들어와 자신을 묶고 있던 사슬을 끊는 소리를 들었다. 그가 자기를 태워 어디론가 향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지칠 대로 지친 톰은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톰이 기억할 수 있는 건 이게 다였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누군가가 들어왔다. 나를 여기에 데리고 온 사람인가 보다. 신기하게도 처음 보는 사람인데 전혀 무섭지 않았다. 함께 있으면서 언제나 톰을 위축되게 했던 도둑 식구들과는 전혀 달랐다. 그의 몸에서는 알 수 없는 빛이 나는 것 같았다. 그는 음식을 먹은 톰을 혼내기는커녕 오히려 톰을 보며 미소를 지었다. 톰, 욕실 구경한 적 있니? 어리둥절한 톰은 잠시 머뭇거렸다. 함정일 수도 있어. 하지만 톰은 겁쟁이가 되고 싶지 않았다. 또 욕실이 궁금하기도 했다. 그가 데려간 욕실에는 신기한 물건들이 가득했다. 가운데에 있는 작은 욕조에 손을 넣어본 톰은 깜짝 놀랐다. 생각보다 훨씬 따뜻했기 때문이다. 그 남자는 여기에서 목욕을 하고 싶으면 옷을 벗으라고 말했다. 옷을 벗으라고요? 싫어요! 이건 내 옷이라고요! 톰은 방어적으로 옷을 여미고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다. 그는 가만히 톰을 기다렸다. 언제까지라도 기다릴 것 같은 기세였다. 그는 왜 톰을 기다렸을까? 얼마든지 강제로 그의 옷을 벗길 수 있는데도 말이다. 도둑들이 그랬던 것처럼. 물이 출렁였다. 톰은 정말 그 안에 들어가고 싶었다. 하지만 옷을 벗어야 한다고? 낡은 바지는 이미 오래전에 짧아졌고 허리도 조여왔다. 셔츠도 이제는 구멍투성이라서 남아있는 부분이 별로 없었다. 오랫동안 빨지 않아서 지독한 냄새도 났다. 하지만 톰은 그 옷들에 익숙했다. 아무것도 내줘선 안 돼. 지금까지 톰은 이렇게 배웠다. 도둑의 집에서 말이다. 몸에 붙어있던 벼룩들이 그의 몸을 마구 물어뜯어 가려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 물속에 뛰어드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사실을 그는 깨달았다. 톰은 얼른 옷을 벗어던졌다. 바닥에 떨어진 누더기 조각들을 보자 정말 이곳과는 어울리지 않는 것들이라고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그 남자가 옷들을 싸서 불 속에 던질 때도 잠자코 있었다. 톰은 그 따뜻한 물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다. 그 남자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톰의 여인 몸을 닦아주었다. 그는 톰의 검은 피부에 있는 긁힌 상처, 파랗게 멍든 자국, 울퉁불퉁한 흉터, 화상 자국들을 보고는 마음 아파하며 눈물을 흘렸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수건으로 톰의 몸을 감싸고 하얀 연고를 상처 부위에 조심스럽게 바른 후 그는 톰에게 흰 옷을 건넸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본 톰은 깜짝 놀랐다. 저건 내가 아니야. 거울 앞에는 아주 아름답고 깨끗한 아이가 서 있었다. 톰은 옆구리를 꼬집어 보았다. 아!
거울에 비친 사람은 분명 톰 자신이었다. 그 남자는 멍하게 서 있는 톰을 데리고 나갔다. 그리고 커다란 붉은 의자가 있는 방으로 가더니 자기 무릎 위에 톰을 앉혔다. 그의 품 안은 욕조물보다도 따뜻했다. 톰은 그가 너무 믿음직스러웠다. 그래서 그의 팔에 더 깊숙이 안겼다. 영원히 그 품에 머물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톰은 한 번도 이런 친절을 경험해보지 못했다. 자신을 꼭 끌어안고 있는 그의 따뜻한 품도, 불안해할 필요 없이 몸을 맡길 수 있는 그의 무릎도. 톰은 부드러운 풀밭 위보다 더 포근하고 깊은 동굴 속보다 더 안전하게 쉴 수 있었다. 눈을 감고서도 그의 눈길을 느낄 수 있었다. 톰의 마음 아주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해주는 눈길. 톰은 자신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자리를 마침내 찾은 것만 같았다. 언제까지나 그냥 이대로 있고 싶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아이들이 들어왔다. 모두 머리에 작은 금관을 쓰고 있었는데 그 남자에게도 하나를 가져다 주었다. 그는 금관을 톰에게 씌우더니 기쁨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톰도 이제부터는 내 아들이다. 그를 바라보던 톰은 문득 분명한 깨달음을 얻었다. 이 남자는 왕이었던 것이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앞에 있는 것이 전혀 두렵지 않았다. 지금 톰은 왕과 함께 있는 것이다. 톰은 이제 왕의 아들이다. 용서. 그동안 도둑의 소굴에서 살았는데 이제 톰은 왕의 아들이 되었다. 더 이상 이 사실이 감격스럽지 않을 때가 과연 올까? 하지만 그날은 생각보다 빨리 왔다. 도둑들은 날마다 밤새 술을 마시거나 도둑질을 하러 돌아다니기 때문에 보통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 못한다. 아니, 일찍 일어날 이유도 없다. 도둑의 집에서 두목은 늘 기분이 좋지 않았고 다른 도둑들도 걸핏하면 싸웠다. 따라서 그곳에서 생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들 가까이 가지 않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곳 왕의 성에서 톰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났다. 이제 새 아버지가 된 왕이 전날 저녁에 내일 아침에 또 와도 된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어제 아버지가 함께했던 경험이 너무 만족스러웠던 톰은 흥분된 마음으로 부드러운 이불에서 얼른 빠져나왔다. 그리고는 곧장 아버지 방으로 달려가 무릎에 앉았다. 아버지의 무릎은 톰이 가장 좋아하는 자리였다. 아버지는 언제나 톰을 기다렸다. 그곳을 찾기만 하면 아버지는 언제든 흔쾌히 톰을 위해 시간을 내줄 것이다. 아버지의 무릎이 바로 톰의 자리였다. 아침 식사가 준비되어 있었다. 음식은 모두 아이들이 먹을 만큼 충분했다. 톰은 오랫동안 굳어진 습관대로 빵 한 조각을 호주머니에 속에 몰래 숨겼다. 톰을 본 어떤 아이가 다가와 친절하게 말했다. 여기서는 먹을 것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어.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부자이신지 아니? 우리의 끼니를 다 책임져 주셔. 걱정하지 말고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겨. 어제부터 겪은 일들을 떠올리자 톰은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두려움이 엄습하던 그날이 오기 전까지는.
어느 날 톰은 왕의 성에 있는 아주 화려한 방에 들어갔다. 그 방에는 늘 무언가 풍성히 차려진 식탁, 화려한 그림, 특이하게 생긴 커튼, 향기나는 꽃들이 있었다. 그런데 선반 위에 톰의 눈길을 끄는 것이 걸려 있었다. 작은 상자 같았는데 밑에 있는 줄을 잡아당기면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났다. 지금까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소리였다. 그 소리에 완전히 매료된 톰은 갑자기 궁금해졌다. 어떻게 소리가 나는 걸까? 친구들이 모두 밖으로 놀러 나가도 톰은 혼자 그 방에 남았다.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톰이 갑자기 선반 위로 훌쩍 뛰어올라 그 상자를 갖고 내려왔다. 그러고는 상자 뒤에 작은 문을 열었다. 그 속에는 작은 톱니바퀴와 망치처럼 생긴 기계가 있었다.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 궁금했던 톰은 기계들이 이렇게 저렇게 만지기 시작했다. 그때였다. 갑자기 딱 하고 뭔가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다. 작은 톱니바퀴 하나가 부러진 것이다. 잠시 윙윙 거리는 소리가 나더니 더 이상 음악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톰이 사고를 저지른 것이다. 너무 놀라고 두려워진 톰은 주위를 둘러보았다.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다. 톰은 얼른 상자를 제자리에 걸어놓고 방에서 뛰어나왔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도망치는 수밖에 없었다. 성 밖을 달려나와 공원 쪽으로 무조건 뛰었다. 아무 생각 없이 그저 계속 달리기만 했다. 마침내 숨을 만한 곳을 발견했다. 잎이 무성한 나무였다. 나뭇가지 위로 기어 올라가면서 생각했다. 여기 있으면 아무도 나를 찾지 못할 거야. 여기라면 안전하겠지? 하지만 무엇으로부터? 일단 한숨 돌리자 끔찍한 생각들이 그를 괴롭히기 시작했다. 다시는 성에 들어가지 못할 거야. 내가 그랬다는 걸 모두들 알게 되겠지? 친구들이 뭐라고 할까? 왕께서는 분명히 화가 나셨을 거야. 그 기계 정말 비싸 보이던데. 도둑의 집에서 경험했던 일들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그곳에서는 이런 잘못을 저지르면 여지없이 몽둥이질을 당했다. 톰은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다. 밤이 되자 점점 추워졌다. 이젠 더 이상 나를 찾지 않을 거야. 딱딱한 나뭇가지 위에 있는 것이 너무 고통스러웠다. 그리고 외로웠다. 성 안에 있을 땐 참 행복했는데. 그 성에 계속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무서운 생각도 들었다. 혹시 사나운 짐승들이 있는 건 아닐까? 바람결에 나뭇잎들과 가지들이 바스락거릴 때마다 톰은 움츠러들었다. 그러면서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 간신히 몸을 지탱하고 있었다. 그때였다. 어디선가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다. 누군가 커다란 사람이 나무 밑에 섰다. 그리고 조용한 음성이 들려왔다. 톰, 내려오너라. 괜찮아. 아버지였다. 하지만 전 왕은 톰의 말을 끊고 말했다. 정말 괜찮아. 아버지는 그대로 나무에서 뛰어내린 톰을 넓은 팔로 받아주었다. 내 아들 두려워하고 있었구나. 왜 도망쳤니? 왜 내게서 숨었니? 알아두렴. 죄를 숨기는 것은 너에게도 또 나에게도 가장 안 좋은 것이란다.
나를 믿으렴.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항상 너를 지켜줄게. 톰, 혹시 잘못을 저지르게 되면 즉시 내게로 오너라. 내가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으니 말이야. 나는 정말 그렇게 하고 싶단다. 알겠니? 톰은 고개를 끄덕였다. 왕은 가슴이 벅차 어쩔 줄을 몰라 하는 톰을 안고 성으로 돌아왔다. 아버지는 선한 분이었다. 톰은 그 사실을 항상 가슴속 깊이 새겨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상자가 마음에 걸렸다. 그렇게 어떻게든 보상하기로 마음먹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커다란 꽃다발을 준비해서 왕의 의자 옆에 갖다 놓았다. 또 흰 옷 위에 검은 앞치마를 두르고 다른 친구들을 위해 아침 식사를 차렸다. 톰은 먹는 것을 포기하면서까지 부엌 일에 매달렸다. 그리고 정원과 마구간, 그 밖에 다른 곳에서도 필요한 일이라면 뭐든지 도왔다. 하루 온종일 정말 힘들게 일했다. 하지만 웬일인지 무언가 빠져버린 것처럼 마음이 불편했다. 톰은 한밤중에 잠에서 깨었다. 왕이 침대 앞에 앉아 있었다. 그리고 물었다. 오늘 하루 종일 어디 있었니? 왜 내게 아침 식사도 저녁 인사도 하지 않았지? 꽃다발은 정말 고맙구나. 하지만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너를 보는 것이었는데. 저는 제 잘못을 조금이라도 갚고 싶었어요. 왕이 진지하게 말했다. 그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야. 그 값은 이미 다른 사람이 치렀단다. 분명히 말하지만 그 문제에 관해서는 모든 게 완벽하게 해결되었어. 너는 이제 여기서 선물 받는 법을 배우렴. 나의 왕국에서는 내가 스스로 일해서 무언가를 갚을 필요가 없단다. 톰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 하지만 아버지가 그렇게 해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 선물 받는 법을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다. 아버지는 톰이 입고 있던 앞치마를 벗기고 이불을 덮어주었다. 그때 톰은 하루 종일 그토록 허전했던 이유를 알 수 있었다. 그것은 그가 아버지와 함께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왕은 이어 말했다. 내일 다시 나에게 와주면 좋겠구나. 물론이죠. 톰은 미소를 띤 채 다시 잠들었다. 전에는 겪어보지 못한 일이었다. 누군가가 나를 기다린다는 사실 말이다. 왕의 아이 구원 그 놀라운 축복 이후에 시작된 모험이라는 책이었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같이 나아가 보아요.